아침에 골프 티오프가 여덟 시였는데요. 어젯밤 비가 많이 내려서 잠겨버린 거 있죠. 그래서 이왕 온 거 연습을 조금 하고 지금은 열 시가 조금 넘었는데, 어, 여러분하고 약속한 라이브 하러 이제 슬슬 이동을 해보려고요. 날씨가 개이고 있어요. 인터라켄 멤버십 골프장은 운터젠이라는 곳에 있는데요. 이곳 레스토랑은 여러분들이 관광을 오셨을 때도 이용하실 수는 있어요. 가격이 생각보다 굉장히 저렴하고 먹을 만한 요리들이 몇 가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보려 합니다. 일단은 더운 여름이 성수기니까 여름에 많이들 오시죠. 어, 음료수 가격은 한국보다 사실 스위스가 더 저렴하게 저는 느껴지는 게, 어, 얼음 가득한 아이스티 한 잔도 아니고 한 병 통째로 육 스위스 프랑 되겠습니다. 일 프랑은 천삼백 원에서 천삼백오십 원, 최근 많이 올라서, 어, 천삼백오십 원 정도인데요. 여러분이 대략, 어, 유로 프랑 비슷해요. 천삼백 원 생각하시면 육 프랑 곱하기 천삼백 원 칠천팔백 원, 팔천 원인데요. 괜찮죠? 보통 한국은 골프장 음료수 더 비싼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건강에 좋은 올리브 오일이랑 마늘이랑 이렇게 허브 토마토 이렇게 버무려 가지고 바게트 빵 위에 올려진 bruschetta, 가격은 세 조각에 구 스위스 프랑 되겠습니다. 구 프랑이면 대략 십 잡고요. 십 프랑으로 예상하면은 팁 일 프랑 정도 생각해서 <laughs> 십 생각하면은 만 삼천 원에서 만 삼천오백 원. 어, 그리고 사라 아빠가 먹었던 이 뭐라 그러죠? 뭐 이베리코 지역 스페인에서 유명한 햄 있죠. 그런 종류인데 이거는 너무 오래돼서 햄이 맛이 없었어요. 비추인데 제가 먹었던, 요즘 제가 다이어트 중이라 어, 야채찜 시켜봤거든요. 어, 독일 말로는 Gemüseteller라고 하는데요. Teller는 접시란 뜻이고요. Gemüse는 야채란 뜻이에요. 그래서 야채찜을 제가 시켜봤는데 달걀 후라이까지 올려져 있답니다. 가격은 이십일 프랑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사라 아빠가 먹었던 건 비추. 추천하지 않는 이유가 이 햄이 너무 딱딱했어요. 좀 아무도 안 시켰나 봐. 맛이 없더라고요. 사실은 스페인산 이베리코 지역 유명하잖아요. 하몽이라고 하죠. 좀 두꺼운 하몽 같은 어, 햄, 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맛이 없었어요. 그냥 제가 추천하는 메뉴 두 가지만 드셔보세요. bruschetta랑 Gemüseteller 야채찜 이십일 프랑. 그래서 합치면은 육 더하기 이십일, 이십칠 프랑. 맥도날드 햄버거 세트 메뉴 가격이 십육 스위스 프랑이 넘거든요. 어, 그런데 햄버거는 몸에 썩 좋지 않죠. 어, 싱싱하고 맛있고 건강한 요리 드시는 것이 나이 든 사람들 특히 건강 챙겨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격도 이십일 프랑이면 너무 저렴하고 맛도 좋아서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Gemüseteller.
운터젠에 있는 인터라켄 멤버십 골프장 놀러 오시면 꼭 한번 제가 추천한 게뮤제텔러 어, 이십일 프랑, 제가 메뉴 요렇게 손으로 가르치고 있으니까요. 요거 꼭 시켜서 맛있게 한번 드셔보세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샌드위치는 레스토랑에서 직접 만든 건데요. 이곳은 그늘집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골프 치러 나가시면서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간식거리 샌드위치 하나 준비하시면 좋아요. 끝까지 보고 계신 분 정말 감사합니다.